호두까기 인형과 생쥐 왕 제1장 크리스마스 이브. 매년 12월 24일이면 의사인 스텔바움 씨네 아이들은 거실 근처에는 온종일 얼씬도 할 수 없었다. 거실 옆 널찍한 응접실은 두말할 것도 없이 출입금지였다. 프리츠와 마리는 응접실 옆 작은 방 구석에 서로 꼭 붙어 앉아 있었다. 저녁이 되며 해가 저물었지만 평소처럼 불을 켜주러 들어오는 이도 없었다. 어둠 속에 앉아있자니 어쩐지 으스스한 기분이었다. 프리츠는 이제 7살인 동생 마리에게 응접실에서 부스럭거리는 소리와 덜컹거리는 소리, 뭔가를 조심조심 두드리는 소리가 흘러나오는 것을 들었노라고 비밀스럽게 속삭였다. 프리츠는 또 조금 전 피부가 거무스름하고 키가 작은 남자 한 명이 옆구리에 큰 상자를 끼고 복도를 지나는 것을 보았다며 그 남자가 드로셀마이어 대부가 틀림없다고도 말했다. 마리는 기뻐서 작은 두 손으로 손뼉을 치며 외쳤다. 드로셀마이어 대부님이 이번에는 얼마나 근사한 선물을 가지고 오셨을까? 고등법원 판사인 드로셀마이어 대부는 잘생긴 것과는 거리가 멀었다. 깡마른 작은 체구에 얼굴은 주름투성이었고 오른쪽 눈에는 큼지막한 검은색 안대를 하고 있었다. 게다가 머리카락은 하나도 없어서 가느다란 유리 섬유로 솜씨 좋게 만든 흰색 가발을 늘 쓰고 다녔다.